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.
조금.
안녕하세요. 구독자 여러분, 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네, 오랜만에 뵙습니다. 오랜만에 뵙습니다. 방정TV 방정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오늘 무슨 방송을 할까 좀 생각을 하다가 지금 우리 식구가 좀 늘었는데 이 친구들은 나중에 좀 리뷰를 좀 하려고 하고요. 지금 오늘은 정보 전달을 좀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뭘 좀 알려드릴까? 제가 써본 제품 리뷰를 좀 해드릴까 좀 생각을 하고요. 제가 알리익스프레스 계속 사서 제가 한 요즘 250만원 정도 투자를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써본 제품 중에 괜찮았던 거 좀 소개를 좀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지금 한번 가습기 한 3종 정도 제가 써보고 말씀드리는 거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. 지금 요거 산 거는 천원마트에서 반값에 제가 산 거고요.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가습기 한 3종류 설명드리겠습니다. 요 일반 가격으로는 한 5,000원 정도인데 천원마트에서 한 2,000원 정도 제가 구입을 했고요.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회사에서 좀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, 물통이 안 붙어 있고요. 그냥 컵에다가 이렇게 꽂으면 바로 이제 가습기 역할을 하는 제품이고, 이 모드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한 번 누르면 계속 나오는 거, 한 번 누르면은 이제 반복적으로 나왔다 안 나왔다 나왔다 안 나왔다 이렇게 하는 제품이고요. 근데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<clears throat> 장점 같은 경우는 이 물통 자체가 이제 별도로 돼 있기 때문에 이 물 자체를 좀 깨끗한 걸 좀 사용할 수가 있는데, 단점은 뭐냐면은 용량이 좀 작다 보니까 이거를 좀 자주 갈아 껴줘야 할 필요성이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그런 점이 좀 불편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제가 회사에서 좀 사용하고 있는데 좀 다른 걸로 좀 바꿔볼까 생각 중이고, 요거는 제가 좀 사용을 해봤고요. 그래서 요거를 지금 집에서 쓰고 있는데 요거를 좀 회사에서 좀 써볼까 생각 중이고, 요거는 2리터 정도 제품입니다. 그래서 회사에서 한번 틀어놓으면 거의 하루 종일 틀잖아요. 8시간, 10시간 이렇게 틀어놓기 때문에 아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좀 용량이 좀 작기 때문에 장시간 틀어놓기 좀 그렇거든요. 그래서 이 제품을 좀 바꿀 거고, 이 제품 제가 좀 써봤는데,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이 습기가 나오는 구멍이 두 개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보시면은 이 물을 따르죠. 근데 그냥 이제 C타입입니다. C타입 코드를 넣고 한 번 누르면 이제 두 개 구멍에서 나가고, 한 번 누르면 한쪽 구멍에 나가는 거죠. 그러니까 가습량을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하나만 나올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습량을 좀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틀어놓는데, 중요한 거는 지금 이게 지금 요 앞에 숫자는 이제 의미는 없고요. 사실 이거 틀어놓게 되면은 가습량을 조절하고 여기 2리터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괜찮고, 나름 이거 틀고 자도 괜찮고 좀 입이 마른다거나 그런 어떤 가습기를 쓰는 이유 자체가 이제 입이 마르거나 뭔가 좀 이렇게 목이 텁텁하거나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충분히 역할을 좀 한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. 또 제가 추가적으로 좀 가습기를 또 사왔는데 요건 좀 비싸 보이죠? 요거 같은 것도 제가 좀 사서 좀 쓰고 있습니다. 쓰고 있고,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구멍이 3개잖아요. 그래서 하나 나오게 할 수도 있고 2개, 3개 이런 식으로 지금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이거 리터가 3리터이기 때문에 용량이 꽤 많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제가 집에서 좀 써볼 생각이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<clears throat> 요걸 좀 갖고 와봤습니다. 제가 쓰고 있는데 한번 보여드리려고요. 그래서 이걸 이제 뚜껑을 딱 열면은 요 밑에가 이제 그 솜으로 된 봉을 주거든요. 그러니까 이 봉을 딱 꽂으면 요 안에 이제 스며드는 그 스펀지로 된 빨대같이 생긴 게 있어요. 그래서 물이 이렇게 올라가고, 이 물이 올라가면 스며들어 올라가면서 이 구멍이 세 개가 이제 가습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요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거를, 요 구멍 자체가 요거 C타입이거든요. 그래서 여기 C타입을 한번 껴볼게요. 이렇게 껴본 다음에 딱 되죠? 그 다음에 이거를 딱 누릅니다. 그리고 이게 가습기가 나오거든요.
잘 보이나? 그러니까 요 정도면 완전히 거의 그 사우나 수준이고, 조금 너무 많다 싶으면 이렇게 한번 누르면 이렇게 두 개가 되고, 이것도 좀 그렇다, 너무 많다 그러면 이렇게 1, 2, 3, 1, 2, 3 이런 식으로 하나만 돼 있는 거고, 딱 누르면 이제 끄는 거고요. 특이한 게 이거 쭉 누르고 있으면은 여기서 조명이 나와요. 또 이게 무슨 의미인지는 잘 모르겠는데, 그래서 이걸 딱 끄고 좀 꺼지고, 그러니까 이게 너무 어두우면은 요걸 켜서 좀 조명을 하라는 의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는 뭐 의미가 없으니까, 그러니까 너무 밤에 잘 때 어두우면 좀 그러니까 이걸 켜놓고 자나 봐요. 그래서 이거 딱 누르고 3리터짜리니까 좀 뭐 가습이 너무 건조하다 그러면은 세 개를 틀어놓고, 별로다 그러면 이렇게 하나 틀어놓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나쁘지 않아요. 괜찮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뭐 이 알리익스프레스에서 10,000원 가격인데, 요거 1,000원 마트 잘 찾아보시면 아직 5,000원에 팔거든요. 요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게 있고, 두 번째로는 요거 조금 아까 그거보다는 허접하죠. 근데 가격은 똑같아요. 요것도 C타입이고요. 요걸 딱 눌러. 그 다음에 딱 누르거든요. 그리고 양쪽 두 개가 나와요. 두 개가 나오고, 양이 너무 많다. 하나. 그리고 하나, 헛. 뭐 이런 식으로 쓰면 됩니다. 그래서 이게 특별히 뭐 이렇게 뭐 의미 있는 제품은 아닌데, 사실 우리가 가습기가 5,000원이면은 엄청 가성비가 높잖아요. 그래서 그리고 이게 그렇게 막 탄탄하지 않아 허접합니다. 근데 요런 제품들을 한 그냥 금년에 한 3, 4월까지 쓰고 버리기에는 뭐 부담 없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잘 찾아보시면 요 가습기 5,000원짜리 괜찮은 것 같고요. 요거 뭐 부담 없이 사서 뭐 3, 4월까지 건조할 때 좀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. 그래서 여러분들 살림살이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여러분, 지금까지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